먼저 월요일에는 월급탕 기분으로 든든하게 고기 드셔야죠.
우와.
땡땡 제육할게요.
아, 근데 땡땡은 나중에 공개하시나 보죠?
그렇죠.
네.
이만희 씨 제육볶음 좋아하세요?
네. 아, 그럼요. 제가 5살쯤인가 어머니가 해주셨던 제육볶음, 그 고추장 불백, 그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정말 정말 좋아하는 그런 음식입니다.
진짜 그 맛을 그 맛이 기억나요?
그래서 그 맛을 기억해서 엄마한테 다시 해주세요 하면 그 맛이 안 나.
네.
그 맛이 안 나. 우리 엄마인데, 우리 엄마가 했는데 엄마가 모르겠대.
아니, 어머니가 했는데요?
<laughs> 어떻게 미치겠어요. 그래서 막 찾으러 다녀도 사실 밖에서 파는 건 좀 달기도 하고 뭐 이래서 그래서 그 맛을 가정에서 해주는 어머니가 해주시는 그 고추장 불백을 정말 찾고 싶습니다.
일단은 돼지고기 이거 제가 뒷다리살 밑간 해놓은 거거든요.
네.
돼지고기 이거 뒷다리살 재우는데 달지 않으면서 잡내도 완벽하게 잡아주는 비법 재료가 있어요.
네.
그 땡땡이 오늘의 그 비법인 거죠?
뭘까요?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
냄새 맡으면 또
냄새 맡으면 다 아는 거 아니에요, 혹시?
아, 이 안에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냄새는 내가 잘 맡는다.
잠깐만요. 지금 여기 있는데도 벌써 사이다 냄새가 나는데.
아, 시원한데?
저희 직원한테 100만 원 준다 그랬는데 아무도 못 맞췄어요.
이게 맞출 수가 맞추기가 힘들어.
아, 진짜요?
일단 그
잠깐만요. 저 맞추면 100만 원 주실 거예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100만 원 준다 하셨으면.
아니, 근데,
형, 그만 맞지. 100만 원 얘기하니까 한 번 더 맡으시네요.
그래, 100만 돈이 작냐?
만경, 형 요새 어려우세요. 100만 원 얘기하고 계속 맡으시네요.
야, 이 사람아, 돈이 100만이 지금 돈이 작냐, 지금?
그쵸, 형님. 크죠, 형님.
돈 많이 버는가 봐, 요즘.
아니, 그건 아닌데, 형님. 100만 원에 형님이, 형님, 천하장사가 100만 원에 이러실 줄 몰랐습니다, 형님.
어? 100만 원이 돈이 작아? 젊었을 때는 그렇게 나도 생각했다.
예, 형님.
제가 개띠입니다. 개코란 얘기죠.
네.
아, 약간 한약 냄새도 있고 진짜.
뭐, 그죠?
참기름 분명히 들어갔고.
예. 그 한약재 같아.
두 글자인가요?
5글자.
다섯 글자.
아! 정답! 아, 만든 배.
땡! <laughs> 땡!
오렌지 주스?
힌트.
힌트 이제 한약재. 그리고 좀 달달한 것도 들어가.
아, 어? 그럼 쌍화탕인데?
싸워도 세잔데?
비슷해요.
똥 쌍화탕?
아니. <laughs>
뭐 다섯 글자 뭐 이거밖에 없는데?
미치겠다. 아우, 최고로 웃겼다. 최고로 웃겼다.
어? 남은 쌍화탕?
감초 쌍화탕?
밝은 쌍화탕?
정답 공개해드릴게요.
아니야, 말하지 마세요.
네.
아니.
야, 이거 오기가 생긴다.
모과 쌍화탕?
대추?
유자 쌍화탕?
대추?
유자 쌍화탕?
대추? 와!
대추 쌍화탕.
아, 대추 쌍화탕. 와.
여기 있습니다.
아, 이렇게 대추 쌍화탕이 있구나.
네. 네.
오늘 만들 제육은요.